안녕하세요 여러분, 도키한명씨입니다. 분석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공지사항 하나를 남기고자 하는데요. 지금까지 매일 거시경제를 감시하면서 매크로 관련 데이터와 아마존과 같은 저평가 기업 및 옵션 현황, 원유 펀더멘탈과 채권과 유동성 데이터 등을 개인적으로 최대한 부담없는 가격대의 멤버십분들 대상으로 서비스를 제공해 왔습니다. 추가로 멤버십분들 대상으로는 개별 기업에 대한 질문 또한 카페를 통해서 답변을 드려왔는데요. 사실 개인적으로 3년 동안 쉬지 않고 매일매일 일함에 있어서 굉장히 많은 피곤함을 느낍니다. 지금까지 저를 지지해주신 멤버십 분들께 그래도 조금 더 차별점을 드리고 저 또한 앞으로 꾸준히 support를 함에 있어서 더 열심히 하기 위해서 인상된 가격대에 멤버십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아직 구체적인 가격대는 공지하지 않았습니다만 그날부터는 인상된 멤버십 가격대에 서비스를 제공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공지되기 전까지 여기 계신 분들께는 변함없이 과거와 똑같은 가격대에 앞으로도 계속해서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하니 참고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약속 때문에 집에 늦게 들어오는 바람에 분석의 내용이 조금 짧은 내용이 되겠습니다. 가장 먼저 이번 FOMC 회의에 대한 결과를 알아보겠는데요. 이번 연준은 금리를 동결하기로 결정했습니다만 연준의 2023년 Fed Funds Rate는 5.6%로 금리 인상을 두 번 하겠다라는 가이던스를 제시하였습니다. 제가 매크로를 분석함에 있어서 매일 Federal Funds Rate와 채권 등의 동향을 함께 분석하는데 주식시장은 금리 인하를 할 것이라고 예상을 했지만 실제로 연준의 이러한 가이던스는 적어도 2023년 12월까지는 금리 인하는 없을 것이라고 메시지를 일관적으로 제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Fed Funds Rate의 경우는 최종 금리에 있어서 5.25%까지 올라왔고 여기 주황색 그래프인 5월 4일 대비해서 전체적으로 Fed Funds Rate가 올라갔다는 것은 인플레이션이 생각보다 빨리 사라지지 않고 오히려 sticky한 현상을 보여줌에 따라서 연준이 앞으로 금리를 올릴 것이라고 예측을 하고 이러한 전망이 상향 조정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자료는 제가 며칠 전에 멤버십 분들께 공유드린 raw 데이터로 어제 FOMC 회의는 이러한 흐름과 일치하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 연준이 그리고 있는 가이던스를 조금 더 깊게 보도록 하겠는데요. Fed Funds Rate를 보시면은 여기 March Projection이 5.1%로 5.6%까지 증가했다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러한 projection이 앞으로 금리 인상을 두 차례 하겠다는 것이고요. Core PCE는 이렇게 3.6%에서 3.9%로 증가했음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것은 어디까지나 가이던스일 뿐입니다. 다시 말해서 앞으로의 데이터의 결과에 따라서 가이던스가 수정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으로 바로 그러한 이유에서 제가 매일 매크로를 관찰하는 것입니다.
저는 매크로에서 인플레이션을 쉽게 가라앉지 않은 sticky한 현상을 보여주고 있으며 Fed Funds Rate는 가라앉지 않고 있기 때문에 12월 이내 금리 인하를 할 확률은 매우 적다라고 꾸준히 분석을 해왔는데 연준 또한 이러한 방향에 맞춰서 가이던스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만약 정말 인플레이션이 약해졌다고 판단했다면 두 번의 인상 가이던스는 내놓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럼 연준의 이러한 가이던스가 과연 매파적이었는지 아니면 비둘기적이었는지 파월의 톤 이런 거 말고 수치적으로 객관적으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Fed Funds Rate가 2023년에는 이렇게 5.6%이고요. PCE가 3.2%이면 Real Rate는 5.6 빼기 3.2 하면은 2.4%가 나옵니다. 2024년의 경우는 Fed Funds Rate가 4.6%이고요. PCE 인플레이션이 이렇게 2.5%이면 Real Rate는 2.1%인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2023년과 2024년에 걸쳐서 Real Rate는 꾸준히 연준의 목표인 2% 이상이 유지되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3월달에 보여준 연준의 Real Rate는 어땠을까요? 3월달에만 해도 이러한 부분을 반영했을 때 2023년의 Real Rate는 1.8%이고 24년의 Real Rate도 1.8%였으며 25년의 Real Rate는 1%입니다. 이걸 뺄셈하면 바로 나옵니다. 23년과 24년, 25년에 모두 연준의 목표인 2% 아래를 Real Rate가 가리키고 있는 상태로 연준의 5.1%라는 이러한 최종 금리는 연준의 목표치인 2%를 달성하기에는 부족한 최종금리라는 것을 객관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이번 FOMC 회의를 가리키고 있는 Real Rate는 이렇게 딱 2%를 넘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이 2% 진입할진 두고 봐야 합니다만 객관적인 잣대를 두고 바라본다면 3월달 대비해서 더 매파적이게 변한 것은 사실입니다. 제가 주관적으로 더 매파적이 되었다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연준이 2%라는 최종적인 가이던스에 도달하기 위해서 Real Rate를 1%대가 아니라 이젠 2%대 이상으로 잡았기 때문에 매파적이게 되었다라고 전달드리는 것 뿐입니다. 연준의 가이던스는 매파적이었지만 시장은 그럼 어떠한 이유에서 리바운드를 했는지 봐야겠는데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주가가 올랐다고 해서 FOMC 회의가 비둘기적이었고 주가가 떨어지면은 FOMC 회의가 매파적인 게 아닙니다. 그렇게 판단하는 것 자체가 나의 투자의 방향이 주식의 방향에 따라서 매번 바뀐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나의 투자 기준이 하루에도 수십 번 바뀌는 주식시장에 따라 바뀐다면은 그것은 기준이라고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기 보신 이 그림은 Implied Volatility와 S&P 500 차트를 겹쳐놓은 것인데요. 참고로 청록색이 바로 S&P 500입니다.
FOMC 회의가 시작되기에 앞서서 변동성을 대상으로 hedging하기 위해서 이렇게 implied volatility가 쌓여왔다는 것을 볼 수 있고요. FOMC 회의의 결과가 발표되자 이렇게 변동성이 녹아내림에 따라서 반대로 S&P 500이 기계적인 반응을 보이면서 상승한 것일 뿐입니다. 바로 그런 이유에서 FOMC 회의를 여러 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당일 상승으로 끝났다면 며칠 뒤에는 다시 하락하는 모습을 보인 이유가 바로 이런 것 때문입니다. 정말 객관적으로 FOMC 회의의 움직임을 보려면은 항상 상대적으로 더 현명한 움직임을 취하는 채권 시장의 움직임을 보면 됩니다. FOMC 회의의 결과가 발표되고 12월 기준 Fed Funds Rate는 이렇게 5.22%까지 올라갔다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 말인즉슨 최소 12월 달에 연준의 기준금리는 5.2%가 될 것이라고 바라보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채권은 금리 인하를 12월까지 바라보고 있지 않다는 것을 수치적으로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 2년 국채금리를 보겠는데요. FOMC 회의 결과치가 발표되고 이렇게 어제 기준으로 4.7%를 갱신하게 되었습니다. 12월 달에 Fed Funds Rate가 올라가면은 여기 2년 국채금리 또한 향방을 함께하면서 결국 5%대를 갱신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이제 유동성 측면을 보겠습니다. 유동성 부분을 보시면은 이렇게 Federal Reserve의 부분이 최근 들어서 크게 하락을 하였습니다. 물론 이 정도까지 내려온 것은 아니지만 적어도 하락을 하고 있는 것은 맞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는 이유는 제가 매번 멤버십 분들께 업데이트를 드리고 있는 TGA에 의한 것인데요. 지난번에 100 billion 달러였다면은 이번에 133 billion 달러로 재무부의 구좌가 133 billion 달러까지 채워진 상태입니다. 물론 재무부는 이번 6월 달까지 450 billion 달러에 가까운 돈을 채운다고 했기 때문에 이러한 수치가 400 billion 달러대까지 올라가는 것을 두고 봐야 되겠습니다. TGA가 이렇게 133 billion 달러에서 400 billion 달러대까지 채워진다는 것은 유동성이 시장으로부터 빠져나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진짜 유동성이 빠져나가려면은 여기 reverse repos의 여부가 중요합니다. Reverse repos가 크게 움직임의 변화를 주지 않는다거나 상승을 한다면은 아까 제가 보여드린 reserve balance에서 유동성이 빠져나가면서 S&P 500을 대상으로는 하방 압력을 주게 됩니다. 하지만 반면 reverse repos가 오히려 하락함으로써 TGA에 공급을 하게 된다면은 반대로 reserve balance에는 특별한 영향이 가지 않으며 당연히 S&P 500과 같은 주식의 유동성 측면에서는 아무런 영향이 없겠습니다. 그러므로 TGA인 재무부 구좌를 관찰하는 것도 좋지만 그와 동시에 여기 reverse repos의 흐름을 꾸준히 관찰하는 것 또한 유동성 측면에서는 중요하겠습니다. 물론 이러한 부분은 제가 꾸준히 저희 멤버십 분들께는 계속 업데이트 해드리는 부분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유튜브에서는 제가 매크로 부분을 위주로 분석드립니다만, 여기 2200명의 분들을 상으로는 제가 매크로뿐만이 아니라 저평가되어 있으면서도 옵션 세력들이 진입을 했고 실적 측면에서 turnaround를 앞두고 있는 그런 저평가 기업들을 종종 분석드립니다. 관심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저희 커뮤니티에 들어오셔서 함께 공부하면 좋으실 것 같고요. 오늘은 이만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See you later.